좋은 아침. 간밤에 나무가지가 또 부러졌답니다. 아이 참, 가지가 너무 무거워서 꺾였나 봅니다. 다시 이발을 짧게 해줘야 되겠습니다. 아, 예쁜 건데 어제 선생님이 참 좋아하셨는데, 아이 참, 이렇게 또 이발을 저절로 하게 생겼네. 아, 하여간 식물은 참 놀랍습니다. 떨어져도 살고 또 따로 잘 살고 또 더 크게 따로 나와도 잘 살 수 있고 참 대단해. 응? 사람보다 더 강한 게 식물인 것 같습니다. 야, 정말. 아이고, 피도 안 나고. <laughs> 아, 좋은날. 오늘도 멋진 날.